진짜 때리고 싶을 정도로 깜찍한 멤버 누굽니까? 정말 잘하는 멤버.
때리고 싶을 정도라면 N형.
이제 N 형이.
아, 그래요?
그건 야 너넨 그건 때리고 싶은 거고
아, 그 정도로.
예.
깜찍한 건 아무래도 우리 효기죠.
아, 그래요?
막내 효기.
막내 효기.
아, 근데 보통, 근데 그런 거 있어요.
네.
모든 그룹의 막내들은 본인이 귀여움 담당이 아닌데 어쩔 수 없이 막내라는
네.
아,
이유로
맞아요.
맞아요.
네.
귀여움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
음.
네.
혁 씨는 어느 정도 귀여움이 조금 보이긴 하거든요.
음.
네, 맞아요.
어때요, 혁 씨? 본인이 좀 귀여운 게 맞아요?
아니, 솔직히 멤버들 사이에서도 N형만 유독 저를 막 되게 애기 취급하고 막,
네. 아무래도 나이 차이가 좀 있으니까.
그쵸.
예.
네, 막 귀여운 걸 시키고 그러지만 다른 형들은 안 그런 걸 보면은 N형이 이상한 거예요.
예. <laughs> 갑자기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N씨가 이상한 사람이다. 예.
맞을래?
예.
<laughs> 네.
N씨, 왜 그러시는 겁니까?
아무래도 혁이랑 제가 5살 차이가 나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그냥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너무 귀여운 거죠.
아.
말투 하나도 N형만 이상한 거예요. 막 이러니까 그게 너무, 너무 귀여운 거예요.
아.